이렇게 생긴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긴 거. 아, 좀 이상한데?
You keep chasing stars.
내 근육 보여줄 때가 된 거야?
뚜루루루룬. 어깨 그냥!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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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있는 거 맞아?
빠밤.
있는 거 맞아?
빠밤.
있는 거 맞아?
빠밤. 여러분, 불태웠다. 따라란 딴딴딴딴. 여러분, 딴딴딴딴딴 막고기 딴딴딴딴딴 끝났어. 딴딴딴딴. 오늘도 난 수고했다오. 님들도 오늘도 수고했다오. 이제 난 떠나가야 한다고. 오늘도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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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만들어 볼게. 우리 이야기 끝나지 않게 아직 기나긴 살까지 파고드는 상실감은 잠시 묻어둘게. 너와 나니까 날 떠나지 못하게 배경은 출구가 없는 좁은 방 안 아무렇지 않게 내게 키스하고 곁을 떠나가지 못해. 내게 끝이라는 건 없어. 이렇게 널 또 잊지 못하고 내 가슴 속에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쓰고 있어. 널 붙잡을게. 놓지 않을게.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in fiction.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죄송해요.
꺼져! 잠깐만. 아니, 이거 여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친놈아!
아예 많지 않아. 얼음이 다야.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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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 뒤에 말이 더 있는 줄 알았는데요? 그래서 기다린 건데. <laughs> 헐, 쥐라니. 입술이 더 빨개졌어요.
요즘 과즙 메이크업이 유행이잖아요?
아, 지지쳤네? 에이, 노잼.
19만?
또 협찬 받았거든요, 여러분. 뭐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예오, 예오, 예오! 예오, 예오, 갑자기 신나. 예, 예! 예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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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사람, 앞에 좋은 건 있다. 앞에 사람 불 켜고 막, 섹시하는 거 다 볼 수 있어. 고양이도 보여. 고양이가 그 식빵 꽂고 있어, 밖에 보면서.
룰루 비었어.
아, 존나 잘못 썼어.
까비.
아니, 나 잘못 썼어. 저거 밑으로 하려 했는데, 조준. 아, 계열받는다.
내가 현금을 안 들고 다녀서 그래.
아, 의자에 할퀴어졌어. 아, 의자에 할퀴어졌어.
하나도 안
왜 갑자기 알코올 프리에 빠졌어? 알코올 프리. 알코올 프리!
오늘 취중진담 진짜 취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집에서 뭔 냄새 이렇게 나지?
아야, 불 좀 꺼줘, 불 좀. 아, 움직일 수가 없다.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I'm 허리 sick.
나도 허리 sick.
아, I'm two stack.
뭘 투스텝.
근육통 플러스 마법통.
나도 근육통.
아, I'm 허리 sick.
나도 허리 sick.
I'm very very sick.
나는 그 앞에 밑에 옆에 다 아프다 sick.
아, <laughs> I'm 진짜 sick.
나도 진짜 진짜 sick.
나 아픈데 촬영까지 하고 왔어. 춤도 추고 very very sick.
아픈데 나는 내일도 가야 돼. Very very sick해 나도.
나 내일 또 움직여야 돼. Very very sick.
나도 내일 회사 가야 돼. Very very 아파.
나 어제 하고 오고 오늘 또 촬영하고 very very sick.
나도 어저께 했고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해.
내가 언니보다 더 늦게 마쳤어 촬영. Very very sick.
나 아침부터 가가지고 저녁에 왔어. Very very 아파.
나 오늘 첫째 날이야. Very very sick.
나도 오늘 첫째 날이야. Very very 아파.
언니 왜 very very지? 언니 왜 첫째 날이야?
오늘 아침에 했다니까.
아, 맞다.
같이 터졌죠. 내 오늘 건강검진 하는 날인데 씨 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맞네. Very very sick. 나 very very sick.
너무 아파요.
나 very very 나 촬영하고 와가지고 또 방송도 하고 있어. 나 very very sick야 진짜.
나도 very very sick야 지금.
뭘 맛있는 밥 먹고 왔으면서 very very sick.
그러니까 아니 이거 했는데 왜 안 눌었대요?
불 꺼달라고.
이거 왜 안 눌었어?
몰라. 방송 중이었어. 내가 방송 중에 돌리지 말라 그랬지. Very very sick.
방송 중에는 안 돌렸는데.
불 꺼달라고. Very very sick.
내 이름은 very very sick가 아닌데.
사랑하는 왁스왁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민감한 애는 뭐야 이 새끼야.
민감하네 키키키으.
언니 쟤가 민감하다 그랬어.
누구?
몰라, 이상한 새끼 한 명 있어.
누구?
나 very very sick인데 민감하다 그랬어 제가.
또라이 새끼야?
<laughs> 아, 너 정신이 very very sick. <laughs>
어, 정신이 아픈 사람이네.
너 여자친구 없는 거 티내지 마. Very very sick.
그러니까
너 여자친구한테 나중에 그렇게 하면 너 진짜 싸대기 맞고 헤어짐 당한다 너 진짜. 뭐 이 새끼야 다시 말해봐 이러면서.
뭔 예민할 때가 네가 거기를 한번 10번 한 번씩 걷어차봐야 알겠구만.
그니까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7번 거기를 한 번씩 다 때려쳐봐야 아 잘못 말했구나 하면서.
어? 불알을 이렇게 톡톡톡톡 치는 거야. 계속 누가. 그래가지고 불알에서 피가 나. 그래봐 정신 차리지.
근데 나는지도 몰라 이게 졌는지도 모른다고 밑에가.
어?
그걸 알아?
Very very sick! Very very sick! 너는 만나면 뒤졌다. 불알 콱 밟아버릴 거야.
조절할 줄 알면 아침은 또 조절할 줄 알아.
아.
남자들은 아침에 조절할 줄 알아.
그래. 피자 싫어. <laughs> 꿀맛 마려워요? 아, 왜 그래.
T인지 F인지 알아줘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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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줘 제발. 제발 알아줘 제발. 나 너무 궁금해. 아니 이 사람 왜 이거 두 개 씌웠지? <laughs> 아! 아니 이 새끼 왜 지 혼자 펌핑하는 거야? 된장찌개 팽이버섯 맛있지. 아 정신 차려. 이렇게 생긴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긴 거. 아, 좀 이상한데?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뭘? 뭘, 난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왜? 내가 뭐라고 했어?